할 걸 그랬다.
방 안으로 가야겠다. 오른쪽으로 갈 생각해봐.
오리사 정면.
2층에 누구 없나?
오리사 스킬 없다. 오리사 없어.
네, 나이스. 방벽 없어.
천천히 해.
솜브라 보이지?
아니 나 미안하다.
부활했어. 나 뺄게. 어휴, 뭐야.
아니 나
딜러들은 다 잘하는데?
아니 미쳤네. 이거 못 올라가는 거 실화냐 나? 나 거점 좀 먹을게.
호그 나오네. 바스 나오네, 씨발.
내 밥인데.
그렇냐?
야 뒤에
야, 봐, 변신했어, 변신했어.
아나가 화물 민다. 아나 화물 밀어.
어, 확인. 그냥 화물 계속 밀면 돼, 우리. 파밍해, 파밍. 호그 때리면서 파밍.
호그 낚시질. 다 실패하는 것 같은데.
와, 변신. 미쳤다. 변신했어, 씨발. 개무섭네. 또 변신했어, 또 변신했어. 너무 아파. 왜, 아나 어디 갔냐?
몰라.
아, 뒤로 빠졌구나. 잘해.
2층으로 한번 뛰어줄 수 있나? 여기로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그냥 일로 와.
아니 나 궁 쓸라 그랬지.
아, 아나가 궁이 안 찼어, 아직.
너가 좀 받으면 돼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때려놨나? 게이드. 변신, 변신. 오, 힐 밴 맞았다.
와 이게 죽네.
야, 이거 왜 죽어?
그냥 브리가 몇 대 치니까 나 죽는데? 야 근데 나 거점 갈게.
거점 안.
거점 안 갔어 사실. 딜러 보러 갔어.
나 방벽 없어. 나 궁 있으니까 좀 세게 밀어볼게.
아, 씨, 들어가네. 오, 이게 핵인가? 왜 이렇게 잘하지? 아, 완전 빠졌어, 화물로. 어, 너 혼자 다 잡아? 이렇게 잘해.
핵인가 보지. 지금 애쉬 들면 다 핵 같아.
에이, 힐 밴 없냐, 아나야? 이게 여기 와도 된다.
어, 나 때려주고 있어.
아, 죽었네? 뒤로 빠질게, 나.
어, 빠져, 빠져, 빠져.
어, 살렸구나. 뒤로 빠졌네. 살린 건 못 봤을까, 내가. 왼쪽 빠짐. 하나 딸. 힐 밴 다 빠짐.
아, 꼈어. 아, 나 미치겠다. 나 뭐하냐. 나이스 부활.
아, 못 잡았다.
어, 뭐야, 이거.
들어가면 안 돼. 위도 나왔다.
반피였네, 까비.
아니다, 이거 심해다.
아, 못 잡았다. 아.
아니, 이게 왜 아나가 스킬을 못, 아, 죽었구나.
아, 겐지 개 못하네. 얘는 정크해야겠네.
야,
파라나. 수면 빠졌다. 진짜로?
오리사 할까? 대시는 빠졌어. 호그만 거기 있다. 정밀 빠짐. 아, 진짜 안 도와주네, 일로.
애쉬 필! 아이고. 바꿔야겠다.
내가 이거 바꾼 게 잘못된 건가?
아니. 아, 내가 못해, 지금.
어, 내려갔네? 아, 왜 딜이 안 들어가 또.
아니 쟤 왜 핵이야? 뭐야?
아니 힐러의 딜이 안 들어가. 힐러 딜이.
와, 얘 너무 시야가 좋다, 애쉬가.
떨어졌다. 아이고 멍청하게.
자냐?
있습니다.
나이스.
뽕 뺐고 수면 뺐고 시짤. 아, 신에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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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아 못 보지.
걸 수 있어.
정크랫이다.
알아볼 순 있어. <laughs> 알아볼 순 있어. <laughs> 아, 개웃기네.
와, 존나 못하니까 내가 존나 잘해 보인다 진짜. 음, 잘 쏘는 애네. 아, 잘 쏜다.
잘 쏜다.
야.